2019 대한민국 미래교육 한마당과 한 OECD 국제교육 컨퍼런스를 개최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양적 성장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학생들은 OECD, PISA 등 각종 국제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매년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어린이 청소년 교육문화 권리 선언이 만들어져 온 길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하며 저희가 걸어온 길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문해부총리님, 김진경 의장님, 권리선언이 바람을 일으킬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 해 주시겠습니까?
네, 이쪽은 우리나라의 그 지역의
소통을 하였고 마인크래프트로 게임처럼 먼 곳에 있는 학생들과 의견을 주고받았 스카이프를 통해 전문가와
의 성인문제 능력조사를 했었는데 네, 더 줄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노래로 이제 많은 분들께 소개를 드릴 건데요. 이제 평생 분들이 잘 알고.
저희 평생학습 체험관에 오시면 그동안 아마 말씀으로만 들었던 평생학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알 수 있고 체험하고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저희 10시부터 알쓸신잡에 나오시는 그 경희대 물리학과 교수님이 김상욱 교수님께서 하시는 토크 콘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학부모님들 뿐만 아니라 자녀들도 함께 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곳에서 여러 가지 체험 부스가 운영이 된다고 듣고 왔어요. 그래서 저희는 파주시에도 여러 동아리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홍보가 많이 필요하고요. 뭐 평생학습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걸 조금 더 알리고자 이곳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매치업 사업은 대표 기업과 교육기관이 함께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기 위한 구직자, 중직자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으로서 일반 성인 학습자들이나 아니면 평생 교육을 희망하거나 이런 모든 분들이 온라인으로 참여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박람회 참여를 통해서 저희 매치업 사업을 많은 분들에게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팔찌도 만들고요. 공부하는 줄 알았는데 체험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저희 학교 홍보차 부스 운영하러 왔는데 여기 평생학습이란 게 있어서 궁금해서 오게 됐어요. 평생학습 자체가 저희가 살면서 계속 공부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제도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꾸준히 새로운 걸 배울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이제 학생들의 진로에 더 도움이 되고 이제 장차 나아가서 디자인 계열 대학을 진학하는 학생들에게 디자인 관련 장비나 혹은 이제 진로에 대한 상담을 병행하고 있는 그런 체험 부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와우.
하나, 둘, 셋.